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Come on English! Come on ABC! 네, 공유는 없어도요. Come on English는 있습니다.
네.
오늘 한번 배워볼까요?
Come on English?
2003, what we bring out? Hey boy!
네, 이 월급 날을 이제 앞두고요. 이렇게 주변에 볼 수 있잖아요.
네네.
저 옆에 있는 우리 빈대리, 네, <laughs> 빈대군도 있고요.
오, 빈대 잘 붙는 빈대리.
네.
예.
<laughs> 그리고 저기에 우리 그 한입만 과장님, <laughs> 한입만죠, 한입만 과장님.
아, 예. 한 입만, 한 입만, 네.
네.
거지야, 거지.
네.
<laughs> 네.
<laughs> 네, 용돈도 다 떨어졌는데, 뭐, 오늘은 돈 있는 친구에게 한번 얻어 먹어봐야 되겠다 생각 한 번쯤은 하셨을 거예요.
나, 나, 나.
야, 저도 가끔 네.
네. <laughs>
<laughs> 네, 빈대 붙는다는 표현을 자주 쓰게 됩니다. 이 외에도, 나 정말 개털이야.
네.
돈 땡전 하나 없어.
예.
네, 이거 많이 쓰죠?
그쵸.
네, 오늘 영어 Come on English에서는요, 나 완전 개털이야. 빈대나 붙어야지. 한번 배워볼까요?
오, 딱 내 이야기네.
<laughs>
A, B, C, D.
네, 신나게 오늘도 한번 배워봅시다.
네, 빈대역이 왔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주로 돈이 없다면 I have no money 아니면요 I'm broke라고 많이 얘기해요.
예.
나 부러졌다.
아, I'm broke.
I'm broke.
<laughs>
내 은행 <laughs> 계좌가 broke다. I'm broke.
어. 아, 앞으로 그만 써야겠다.
네.
왜냐면은요, 다운타운이나 이런 데 지나가다 보면요, transit center에서 저희 버스 기다리다 보면요, 돈 달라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언제 내가 돈 노래하는 사람으로 보이나? <laughs> 네.
그냥 그대 이마에 ATM이라고 써있나 봐요. <laughs> 근데 주로 이제 뭐 I have no money 아니면 I'm broke라고 많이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I'm broke에서요.
네.
I'm broke, 난 좀 돈이 없어. 난 좀 요즘에 좀 힘들어. 이렇게 상황이 되는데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는요.
네. 네.
I'm flat broke라고 얘기해요.
Flat?
Flat 하면 납작하다. 뭐 납작하다 하는데요. 사실 영어 이런 표현들은요, 단어 하나하나 보면요, 뜻이 안 돼요.
네. 네.
Flat broke, 뭐 납작하게 못 부러졌다? 뭐 그런 얘기처럼 들리는데 그게 아니고요.
네. 네네.
완전 뭐라 할까요? 나 땡전 한푼 없다.
완전 빈대떡 됐네요.
빈털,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빈대떡 됐네, 진짜.
그러니까 빈 털털이, 뭐 땡전 한푼 없다, 아니면 완전 나 개털이야.
네. 네.
<laughs> 나 개털 얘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사실 저는 이 개털이라는 게요, 왜 그게 나오나 조사해 보니까요, 이 사실 그게 이제 개털이 아무 쓸모도 없다고 해가지고요.
네. 네네. 그쵸.
예, 개털만 있으면 뭐해요?
청소하기도 힘들어, 개털을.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사실 나 돈 없어 하는 거하고 나 개털이야 하는 거 완전 느낌 다르잖아요.
<laughs> 네. 네. 그쵸.
그래서 I'm broke 하고 I'm short on cash.
더 비참해.
Short on cash는 좀 현금 좀 지금 모자라다 하는데요.
네네.
그거보다는 I'm flat broke 하면요.
예.
나 완전 땡전 한푼 없어. 완전 파산 상태?
오.
먹고 죽을 싶어도 없어. <laughs> 완전 없다.
오.
I'm flat broke. 그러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나 뭐 10불만 줘봐.
네.
뭐 20불만 빌려줘봐. 이렇게 막 얘기 나오잖아요.
네네.
근데 나 돈 없어 하면요.
네네.
그 10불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잖아요. 근데 I'm flat broke.
네네.
나 땡전 한푼 없어.
어.
왜 그래? 나 먹고 죽을래도 없어. I'm flat broke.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아, 요거는 진짜 필요한 단어네.
네, 그래서 뭐 I'm broke, 뭐 I'm short on cash 많이 얘기하지만요.
네. 네.
사람들 좀 강렬하게, 강력하게.
강력하게.
나 지금 땡전 하나 한 푼 없어.
나 완전 개털이야. 네.
I'm flat broke.
I'm flat Broke.
Flat, flat broke. 이거는 그대로 다 외우셔서 말씀하셔야 되는 거예요.
Flat.
I'm flat라고 <laughs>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네, flat.
그러니까 I'm flat broke. I am flat brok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Broke.
이제 이후에 이제 빌 붙은다 얘기가 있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sponge off라는 게 있어요.
Sponge off.
네, 스펀지 하면 뭐 흘리거나 뭐 물기 닦아지게 스펀지 하면 쫙 빨아들이잖아요.
쫙 잘 빨아주죠.
그러니까 뭔가를 뭐 공짜로 얻을랜다. 뭐 그런 거 뭐 누구한테 뭐로 돈을 얻으려고 빌붙는다 할 적에 sponge off.
오. 나는 진짜 내 몸이 스폰지였으면 좋겠어.
<laughs> 좀 빌게 옆에 가서 물 묻혀보게.
<laughs> 예.
<laughs>
쫙 빨아들일 거 아니야. 돈 아니라도 행운이라도.
네, sponge off라는 게 있어요. 그 스펀지는 우리가 쓰는 스펀지 아시죠?
네.
네, 거기 off라는 게 있는데 그게 빌붙다.
네네.
빌붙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빌붙지 마.
네.
때 stop sponging off of me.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Sponging off of me. 나한테 빌붙지 마.
붙지 마.
뭐 아니면 뭐 나한테 붙어도 돼.
오.
나한테 빌붙어도 돼. 뭐 너 힘들지 요즘.
Sponge on?
아, no, you can't sponge off of me.
No?
그러니까 이 sponge off는 그대로 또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대로. 뭐, off라고 on 붙이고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안 돼요. 그럼 완전 또 바뀌어지고 sponge on 하면요.
네. 네네.
What?
와, 그래요?
네.
네.
Are you crazy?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렇게 나오는 거죠.
<laughs>
그래서 flat broke하고 sponge off는 같이 써야 되는 거예요. 가지고 나 지금 돈 없는데 나 얻어먹어도 돼?
네.
Can I sponge off of you? 귀엽게. Can I sponge off of you?
No thanks.
<laughs> Okay, you're off my Christmas list.
<laughs>
<laughs> 너는 나의 크리스마스에서 뺄 거야.
괜찮아.
네. 근데 이 스펀지라는 단어가 있고요. 또 흔히 또 젊은 사람들이 뭐, 아이들 얘기할 때 mooch라고 얘기해요. Mooch.
Mooch.
You're such a moocher. 그래요. 그러니까 mooch인데요.
Moocher.
스펠링이 mooch off.
Mooch.
Sponge off 아니면 mooch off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스펀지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oh, you're such a moocher.
네.
넌 정말 빌붙는 인간이야.
Moocher.
너 빌붙어.
Bésame, bésame mucho.
네.
<laughs>
<laughs> 그래서 moocher라고 할 수 있죠. 뭐 stop trying to mooch off for me.
네.
그러니까 moocher는요, 누군가 항상 옆에 빌붙어가지고 공짜로 얻어내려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네. 악어스도 아니고 말이야.
네, 계속 그냥 네.
아우, 똥파리 같은 인간들.
<laughs> 그러니까 항상 구걸을 하거나 나 한 번만, 뭐 한 입만.
<laughs> 네. 근데 그것도 버릇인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네, 그러니까 주로 그 사람이 진짜 flat broke 해도 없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럴 때는 you can mooch off of me.
네네.
괜찮아. 나한테 오늘 빌붙어.
어허.
아니까요. 근데 있으면서도 계속 그냥 예.
네. 없는 척하고, 예. 맨날 자기 뭐 불쌍한 척하고 막 얻어먹으려고 그러고.
예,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진상이다.
예, 우리 우리 점심 먹고 갑시다. 네, 그러면 우리 오늘 어디 가요? 팔짱 딱 끼고요. 뭐 사줄 건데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꼭이요.
재수없는 사람 있죠? 네.
<laughs> 뭐 식사하고 갑시다 하면서요. 딱 팔짱 끼면서요.
네네. 네.
오늘 뭐 사줄 거예요? 오늘 뭐 먹지 우리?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사지도 않을 거면서 그런 사람들이 moocher라고 하는 거죠. Gosh, he's such a moocher.
직장 생활하다 보면은 꼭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특히 한국에서는요.
<laughs> 그래가지고요, 다들 얘기하잖아요.
예.
요즘 제일 무서운 단어가 판사, 검사, 변호사도 아니고 밥사라고.
네. 밥사.
<laughs>
<laughs> 그래도 뭐, 사자 붙으면 다 좋다니까.
아, 밥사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얻어만 먹는다면 뭐.
네, 그래서 오늘은요, 정말 이 옆에 정말 이렇게 mooching off 하는 사람 있잖아요.
<laughs>
Moocher 우리 주변에 있잖아요.
예.
그냥 딱 보고 얘기하세요. 야, 나 먹고 죽을래도 없어. I'm flat broke.
네.
<laughs> 네가 한번 사봐. <laughs> I'm flat broke.
그렇구나.
Stop mooching off of me. 네가 하도 빈대 붙어가지고 나 빈털터리 됐다.
어허. 네.
I'm flat broke because of you.
아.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I'm flat broke because of you always sponging off of me.
어.
네가 항상 나한테 빌붙어가지고 나 지금 땡전 한푼 없다.
네.
<laughs> 뭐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 이런 소리를 듣게 되면 자기 자신 한번 더 되돌아보세요. 진짜.
네, 근데 주로 사실 인간성 좋고선요.
네.
정말 한번 이런 소리 안 듣는데요.
네네. 네.
정말 있으면서도 베풀지는 않고 항상 얻으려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 막 징징 짜는 사람도 있어. 진짜.
네.
나는 말이야, 내가 돈 없어.
Moochers, moochers.
뭐, 네.
네. <laughs> 네, 오늘 영어 한마디. 나 돈 없어. 보다는 나 완전 파산 상태.
네.
먹고 죽을 돈도 없어. 무일푼.
네. Flat Broke.
네. 그리고요, 빌붙다, sponge off 또는 mooch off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Sponge off. 감사합니다.
네. 이 세상에 다 빈손으로 왔다가 좀 억울하죠, 그러면요.
왔다가 빈손으로 가지요? 네. 네, 뭐 갖고 가야 되는데.
네.
아유, 뭘 갖고 가지?
<laughs> 근데 우리가 이집트 왕도 아니고.
<laughs>